하니매화레이저는 한의학 치료기술의 하나로서 매화침의 원리를 레이저에 적용시킨 것입니다. 매화침은 침법의 하나로서 가는 침을 여러 개 모아서 만든 침을 말합니다. 매화침 요법이란 이처럼 매화침을 이용해서 피부를 자극하는 전통적인 한의학 방법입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형태의 도구를 이용하는데요. 피부에 작은 구멍을 여러 개 뚫어서 자극을 주는 요법을 모두 통칭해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매화침 요법을 레이저에 적용시킨 것이 매화침 레이저입니다. 매화침 레이저 치료는 기존의 매화침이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제한점을 개선한 것인데요. 우선 피부에 뚫는 구멍을 매우 균일하게 만들어주고 깊이도 일정하게 해줍니다. 아울러 열자극이 추가되어 뜸 효과를 같이 낼 수도 있고요. 또한 넓은 면적을 동시에 자극을 하는데 아주 유리합니다. 레이저 침은 경혈이나 경피, 경근에 침 대신에 레이저를 이용하여 자극을 주는 의료행위를 말하며 40년 이상 시술되어 왔고요. 1994년부터는 건강보험에서 보험급여가 되고 있는 한의사의 어떤 시술 의료행위가 되겠습니다. 의료보험에서 급여가 되고 있다는 사실은 레이저 침 시술이 한의학 의료행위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되겠습니다. 레이저 침의 역사는 1973년에 캐나다의 의사인 플로그에서 처음으로 시술되었습니다. 이분은 의사이지만 한의학 치료 기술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요. 이분이 경혈에다가 최초로 레이저를 자극을 한 것이 시작이 되었고, 이후에 지난 40년 이상 전 세계에서 널리 시술되어 왔습니다. 의학 검색 엔진인 펍메드에서 레이저 침을 검색하면 약 790편의 논문이 검색됩니다. 꽤 많은 연구가 지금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는 그 연구의 논문의 양이나 질이 매우 많고 높아지고 있습니다. 레이저 침의 경우에는 오히려 한국보다는 유럽이나 미국에서 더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침에 익숙하지 않은 서구 문화에서 레이저 침을 이용한 시술이 더 보편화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레이저 침은 지금까지 40년 이상 국내에서 널리 시술되어 왔으며 건강보험에 등재된 한의학 시술 행위입니다. 그러한 시술을 한의사는 레이저를 쓰면 안 된다는 주장을 이제 와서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시술 행위가 한의학의 의료 행위냐 아니냐를 살피는 것은 치료 도구인 의료기기 또는 어떤 장비가 아니라 그 행위의 목적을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은 인류 보편의 자산입니다. 누군가가 독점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며 새로운 기기가 개발됩니다. 10년 전만 해도 스마트폰이 존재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수많은 사람들이 다들 주머니에 하나씩 갖고 다니지 않습니까? 새로운 과학기술의 결과물을 가지고 각자의 분야에서 연구하고 활용하는 것이 그야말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의사는 국가에서 면허를 주는 의사이고요. 한 환자를 최대한 잘 치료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의사든 한의사든 끊임없이 기기를 개발하고 응용하여 더 나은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국민을 위하는 길이고 한의학이 세계에 기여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양의학이 들어오기 이전부터 오랫동안 한의학에서는 피부질환을 치료해왔습니다. 최근에는 피부나 미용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입니다만 한의학에서도 피부나 미용에 대한 치료를 역시 오랜 세월 동안 해왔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 언제부터 점을 빼는 시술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의학의 경우에는 1742년에 나온 의종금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의종금감에서는 얼굴에 생긴 검은 점을 뺄 때에는 가는 침을 이용해서 여러 번 찌르고 조심스럽게 떼어낸 후에 소독 연고를 바르게 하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610년에 나온 동의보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점을 빼는 시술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혈관 확장 같은 질환의 경우에도 한의학에서는 솔락, 부락 또는 혈락이라고 불렀었는데 이미 2000년 전부터 이를 제거하는 시술을 해왔습니다. 한의학에서 미용시술도 나름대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한의학에서의 레이저침 분야의 발전과 기기 개발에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광선의학은 역사는 매우 짧습니다만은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레이저 이외에도 LED라든지 아주 다양한 광원들을 활용한 치료기술 개발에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고요. 제가 속한 한방레이저학회에서도 그런 취지에서 교육과 세미나에 좀 더 힘을 쏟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6년 동안 저희 한방레이저학회에서는 하버드 의대 교수를 비롯해서 매년 세계적인 석학들을 모시고 국제초청 세미나를 진행해 왔고요. 2016년도에도 저명한 연구자를 모시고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